네, 부동산 경매 정보업계 대표주자 지지옥션, 지지옥션이 유튜브 채널을 새 단장합니다. 십일월부터 지지옥션 라이브에서 지지옥션티비로 개편하고요. 새로운 컨텐츠 만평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유익한 부동산 경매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평 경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신소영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 부동산 경매 고수로 이끌어주실 이주현 선임연구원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지옥션 이주현입니다. 아, 제가 어, 오프라인 강의나 방송을 통해서만 이렇게 경매 정보를 강의를 하다 보니까 왠지 좀 딱딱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지지옥션TV 만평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고 재미있는 경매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저같이 부동산이나 경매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이 강연을 듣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어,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충분히.
음. 음. 네, 그러면 저 같은 이렇게 초보자들을 위한 쉽고 재밌는 꿀팁 많이 전해주실 거죠?
네. 어, 당연하죠. 제가 <laughs> 여러분들이 좀 더 부동산 경매를 알아가기 쉽도록 재밌고 쉽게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제가 예전에 지역방송에서 매일 뉴스를 진행을 했었는데 부동산 뉴스도 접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때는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음.
음, 지금은 어떻게 좀 관심이 많이 생기셨나요?
네, 아무래도 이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제 이야기를 자꾸 하게 되는데 육아를 하다 보니까 내 집 마련에 저절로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아, 음. 어,
그리고 또 이 부동산 경매라는 게 사실 일반 매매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이렇게 알고 있어서 맞나요, 연구원님?
그렇죠. 아무래도 매매보다는, 일반 매매보다는 부동산 경매로 부동산을 어, 취득하는 게 좀 더 저렴하고 거품 없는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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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이 부동산 경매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아마 이제 책들도 좀 이렇게 찾아보고 그리고 모 대학 과정에 부동산 경매 뭐 과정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공부를 하러 정말 아이를 맡기고 이렇게 다녀보기도 했는데 저는 너무 어려웠어요.
음, 아이고. 아, 그 정도 열정이시면은 그래도 진행자가 아니라 <laughs> 전문가로 모셔야 하는 게 아닌가?
네. <laughs> 네. 제가 전문가로 나가야 되나요?
어? 제가 배워야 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죠, 연구원님. 저 정말 너무 공부를 하면서 이런 용어나 이런 개념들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사실 지금 굉장히 거의 포기 상태거든요, 연구원님.
네. 네. 아,
저 같은 우리 포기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좀 구제해 주세요.
음, 아무래도 처음에 이제 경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뭐 도전했다가 여러 가지 벽에 부딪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내가 이걸 할 수 있겠어?
<laughs> 네.
라고 이제 지레 겁을 먹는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어, 제가 지지옥션TV 만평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부동산 경매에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지금 눈빛이 이글이글 하셨어요.
아, 이글이글합니다.
<laughs> 네.
<laughs>
연구원님, 근데 제가 공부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권리 분석이었거든요.
음,
이 권리 분석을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권리 분석이 뭐야?
음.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권리 분석이 뭘까요?
뭐 권리 분석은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뭐 그냥 매매로 매입할 때도 권리 분석을 해야 하는 거고요. 부동산 경매를 하더라도 권리 분석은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데, 어, 권리 분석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내가 이 집을 매입을 했을 때 어떤 내가 리스크가 없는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봐야 돼요.
음.
그 자료들을 보고 내가 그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스킬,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그 스킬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렵죠.
네. 저를 포기하게 만들더라고요.
음.
<laughs>
근데 부동산 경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무조건 경매를 하려면 권리 분석부터 잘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사실 지금은 권리 분석이 어려워서 경매를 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시대는 지났다고 봐요.
네. 그쵸. 음. 음.
어, 아무래도 이제 주변에 많은 전문가들도 계시고, 그리고 지지옥션에서도 그 에이아이, 그 권리 분석 시스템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쉽게 권리 분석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저희 뭐 회원분들은 전화를 주시면은 전화로도 권리 분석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연구원님께 직접.
그럼요.
아, 또 상담가분들도 많이 계시는 거죠?
네, 다른 분들도 계시고, 어, 저도 같이 상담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권리 분석에 대한 궁금점이 있으면 얼마든지 전화 주시면요, 제가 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음. 음. 권리 분석이 중요한 건 맞지만 모든 걸 제가 다 등에 지고 부동산 경매를 하려는 게 좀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는 거였군요.
그렇죠. 음, 네.
여러 좋은 시스템과 또 상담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권리 분석에 대한 두려움을 좀 버리고 저도 다시 좀 부동산 경매에 불을 지피는 <laughs> 네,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좀 떨쳐버리시고 저를 믿고 한번, 네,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좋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만평경매 기대가 높아지는데요. 그럼 이 만평경매는 저희 어떻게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거죠?
아, 우리 신 아나운서님처럼 뭐 경매에 관심은 많지만 관심 갖고 도전해봤지만 어떤 벽에 부딪혀서 하지 못하신 분들, 그 다음에 뭐 내가 경매를 할 수 있겠어?
음. 음. 네. 음. 음.
라고 지레 겁을 먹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음, 좀 더 부동산 경매와 가까워질 수 있도록 쉽고 재미있게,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떻게요?
<laughs> 자, 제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대충 감을 잡으셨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어, 지지옥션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어, 한 컷 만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매 정보, 그 다음에 상식, 꿀팁 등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음. 음. 음.
맞아요. 저희 지지옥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정말 딱 화면에 나오는 것이 한 컷 만평이잖아요.
네.
저는 이 한 컷 만평이 어디 유명한 만화가님을 섭외하신 건가라고 생각했거든요.
지지옥션 창립자이신 강명주 회장님께서 이 경매 이슈를 한 컷에 담아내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이거를 이천 년 칠월부터 매주 한 주도 빠짐없이, 어, 계속 그리고 계십니다.
와.
그래서 곧 있으면 천화가 나올 예정입니다.
<gasps> 와. 네, 사실 그냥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도 어려운데 사실 부동산 경매에 대한 정보들을 어떤 백마디의 말보다 글보다 이렇게 한 컷으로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대단하실 거죠?
네, 지지옥션은 정말 능력자들이 많으십니다.
네. 네.
사실 오늘 지지옥션 이제 티비 개편 소식과 저희 새로운 유튜브 콘텐츠 만평 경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그냥 가기 너무 아쉬운데 꿀팁 하나 전해주셔야죠.
음. 아, 꿀팁이라고 하기보다는 저희 경매 만평을 한컷 보시면서 제가 얘기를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혁신 또 혁신이라는 제목의 만평인데요. 어, 여러분들은 좀 아셨을까요? 어떤 부분이 혁신일까요? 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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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이 우리 지지옥션에서는 그 경매 물건이 처음 등록될 때, 어, 등기부 등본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네. 음.
근데 등기부 등본 내용이 변경되거나 아니면은 다른 내용으로 바뀌었을 때, 자, 그랬을 때는 저희가 육 개월에 한 번씩 그 정보를 회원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어요.
음. 음. 네.
아무래도 실시간성이 좀 부족했었죠.
음.
음, 근데 지금은 삼십 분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실시간으로요?
네, 맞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내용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음.
한 컷 만평 바로 아래쪽을 보시면, 어, 실시간 변경 건수가 업데이트되고 있고, 또 관심 가지고 계셨던 그 물건이 상세 페이지에서도 변경 내용을 바로바로 인지하실 수 있도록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대단한 혁신인데 지지옥션에서만 하는 건가요?
음. 지지옥션에서만 지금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실시간으로.
와, 역시 부동산 경매 정보업계 대표 주자답게 오늘 한 컷 만평처럼 혁신에 혁신을 추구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 지지옥션티비의 개편 소식과 함께 새로운 컨텐츠 만평 경매 서비스 혁신 소식까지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렸는데요. 연구원님, 오늘 어떠셨나요?
너무 편했습니다.
<laughs> 정말 편한 거 맞으세요?
우리 <laughs> 진행자분께서 경매에 대한 관심도 많으시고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알려드려야겠다라는 그런 각오도 다짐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유, 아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선희 연구원님과 함께하는 만평 경매 첫 시간 함께 해봤는데요. 새로운 플랫폼에서 새로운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많은 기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지옥션TV 만평 경매는요, 매주 일 회씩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컨텐츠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연구원님, 우리 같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laughs>